네, 안녕하세요. 청년 이 부 고영은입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양육반 신청서를 받고 교과 주제들을 쭉 읽어 내려갔을 때 어, 다른 수업 내용들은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 듯 했지만 꿈꾸는 인생만큼은 어떠한 내용일지 예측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여섯 단계라는 설명이 있었지만 꿈과 신앙의 상관관계가 좀처럼 떠오르지 않았고 천국을 꿈꾸는 것인가? 믿음 성장과 내 꿈은 무슨 관계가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점점 흥미로움으로 변하게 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꿈꾸는 인생 양육반 학생이 되었습니다. 작년 양육, 어, 양육반을 신청했을 때와는 다르게 어떠한 내용을 배울지 궁금증과 기대에 가득 찬, 어, 제 마음을 읽었는지 일과 믿음과 꿈은 어떤 관계인가에서 바로 이 수업의 목적, 하나님이 나에게 이 수업을 듣게 하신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책의 내용을 읽어주시고 밑줄을 그으며 눈으로 함께 따라 내려가는데 계속해서 눈물이 나오는 것을 참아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꿈꾸는 존재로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꿈꾸는 일은 나의 믿음을 개발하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사람이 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큰 믿음은 큰 꿈을 꾸게 하고 큰 꿈은 큰 믿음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지난날의 저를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공연이 좋아서, 축제가 좋아서 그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기 위해 문화기획학과, <laughs> 문화기획학과를 입학해서 사 년간 많은 경험과 배움을 통해 더 좋아질 줄 알았는데 어, 현실을 알게 되면서 꿈이 사라질 것 같았습니다. 졸업반에 가까워지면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나, 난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으로 돈을 벌어먹고 살아야 하나, 나는 나에게 집중된 고민만 했었습니다. 꿈이 무엇이냐, 너의 삶의 목표는 무엇이냐 묻는 직장 상사나 친구들에게 줄곧 난 꿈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 라고만 말했었는데 어, 저는 믿음 없음을 제 입으로 말했던 것이었습니다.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하고 말이죠. 이뿐만 아니라 성장하면서 꾸었던 꿈들 중에 음, 실질적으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위해 꾸는 꿈들은 오직 나를 위한 꿈이었습니다. 이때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나를 향한 꿈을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고려하지도 않았었습니다. 어, 어찌저찌 첫 회사에 입사하여서 하고 싶었던 전공과 관련한 일을 하면서도 그저 기쁘지 않고 힘겹기만 했었습니다. 어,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를 깨닫게 하시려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문을 두드리셨는데 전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어, 수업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 싶어 하시는 꿈을 꾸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나 생각해 보았는데, 주일학교 시절 여름 성경학교 마지막 날 어, 꿈을, 꿈을 주제로 한 백일장을 썼던 일이 생각났습니다. 어, 어린 시절 순수한 믿음을 가졌었던 저는 어, 선교사가 꿈이었었습니다. 참 대견했던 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무엇으로 선교를 할지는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았지만 대강 그 슈바이처 의사의 위인전을 읽고 그와 같이 어려운 사람을 돌보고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꿈을 유초등부였지만 믿음으로 선포했지만 행동하기로 결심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현실적인 이유들로 타협했고 그저 어린 시절 뭣도 모르고 꾼 꿈이라고 치부해버렸던 것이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성인이 된 해에 절 태국으로 보내셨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일하시고 계심을 보이셨습니다. 어, 하나님의 꿈을 알아차렸을 때나 그러한 꿈을 꾸려 할 때 줄곧 주저하고는 합니다. 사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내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덜컥 겁이 나서 꿈꾸기를 주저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간, 기도와 간구로 나의 구할 것을 하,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하셨습니다. 어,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진심으로 신뢰하고 사랑하려 합니다. 그럼 난 큰 꿈을 꾸는 이 시대의 청년이 될 것이고 큰 꿈을 꾸고 하나님을 방패로 당당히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음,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꾸게 하실 꿈들을 감사함으로 기쁘게 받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꿈을 꾸겠습니다. 이러한 저를 성도님들께서도 기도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이 나를 통한 꿈을 꾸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입니다.